할렐루야. 에, 분위기 좋네요. <laughs> 에, 벌써 성탄절이 한큼 다가온 어, 그런 느낌을 주는 귀한 어, 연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에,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그리고 위로와 평안과 능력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차고 넘치시기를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비우고 채웁시다. 예, 여러분 여러분 안에 지금 무엇으로 채워져 있으십니까? 만약 여러분 눈에 보여지는 것들이 어떠한 좀 의심, 불신, 못마땅함, 좋지 않게 보임 같은 부정적인 것들이라면 그것은 이미 여러분 안에 부정적인 것들이 채워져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 반면에 만약 여러분 눈에 보여지는 것들이 믿음이요, 확신이요, 감사요, 사랑 같은 긍정적인 것들이라면 그것은 이미 더 여러분 안에 긍정적인 것들로 채워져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어떤 것이 채워져 있느냐에 따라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들의 색깔이 결정된다라는 것이죠. 기억하시는지 몰라도 지난주에 보여줬던 그 신발의 색깔이 민트색과 핑크색으로 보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한 주간 혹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또 들어와서 자리 잡은 부정적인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서 다시금 깨끗이 비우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확신, 감사와 사랑과 같은 긍정적인 것들로 가득 체험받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지난주 간략한 설교 요약이었고요. 오늘 예, 말씀의 제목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위로가 넘치는 곳. 예, 위로가 넘치는 곳입니다. 어, 세상에 문제가 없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요? 예. 아무리 좋아 보이고 행복해 보여도 그 사람의 삶으로 조금만 깊이 들어가면 다 문제가 있기 마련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상처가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예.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고 별 문제 없어 보이지만 그 사람의 마음속으로 좀 깊이 들어가 보면 예, 누구나가 다 크고 작은 상처가 있다라는 것이죠. 나에게만 문제가 있고 나에게만 상처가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 사람도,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 가정도 나름대로 고민하는 문제가 있고 나름대로 받는 상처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무엇인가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힘듭니다. 예. 결론적으로 말하면 모든 사람이 힘든 거예요. 힘든 거. 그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이 힘든 겁니다.
예, 남자, 여자, 남녀, 노소, 직업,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이 힘이 듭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힘이 들고요. 아내는 아내대로 힘이 들죠. 부모는 부모대로 힘이 들고 또 자녀들은 자녀대로 힘듭니다. 학교에서 학생들은 학생들 나름대로 힘이 들죠. 그러나 선생님은 선생님 나름대로 힘이 든 겁니다. 아, 사업을 경영하는 사장은 사장대로 또 힘이 들고 직원들은 또 직원들 나름대로 힘이 든 거다, 든다라는 것입니다. 아, 아무리 멋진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 아무리 돈이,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부자, 아, 자녀들이 출세한 그러한 가정, 부족할 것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도 그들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문제와 상처는 있기 마련인 것이죠. 힘든 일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생활 어떠십니까? 마냥 즐겁고 행복하십니까? 예. 한국에서 여기를 되게 부러워하십니다. 아, 손꼽아 그냥 갈 수 있는 날을 기도하면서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어, 조가, 조호에 가서 좋은 곳에 환경에 날씨도 좋고 어, 공기도 좋고 또 자녀 교육도 좋고 어, 그곳에서 한번 살고 싶은 사람들이요, 어, 줄을 서고 있습니다. 아, 좋아 보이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좋으십니까? 힘든 것이 없어요? <laughs> 상처받는 것이 없어요? 어, 와서 살아보세요. <laughs> 어, 물론 어, 그것 뭐 어느 것과 비교해 보면 상당히 좋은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거기 나름대로 이곳에도 나름대로 힘든 것이 있는 것이죠. 이곳에서 나름대로 또한 아, 스트레스도 받고 상처가 되는 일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꼭 말로 표현을 하지 않아도 어, 누구에게나 다 고민하는 문제가 있고요. 누구나가 다 크고 작은 상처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기에서 저는 없습니다 하고 어, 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잖아요. 아, 아무도 없습니다. 예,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힘듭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에게 위로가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힘든다는 것은 역으로 말하면 모든 사람이 다 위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나뿐만 아니라 옆에 사람도, 그 옆에 사람도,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힘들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 누구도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 누구도 상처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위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대하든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라는 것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우선적으로 전제되어야 할 사항이 바로 이 부분이라는 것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이 사람도 힘든 일이 있겠지. 아, 이 사람도 나름 고민과 문제가 있겠지. 아, 이 사람도 나름 상처받은 것들이 있겠지. 그래서 이 사람도 위로가 필요하겠지. 누구를 대하던 무조건 그것을 전제하고 대하면 틀림이 없습니다. 적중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누구를 대하든지 먼저 그것을 염두에 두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위로를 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꼭 내 눈에 위로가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사람뿐만 아니라, 꼭 나에게 위로를 해달라고 부탁을 해오는 사람뿐만 아니라, 내색하지 않아도 부족할 것이 없어 보이는 사람도, 무엇인가 강해 보이는 사람에게도 위로가 필요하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먼저는 위로를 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사람에게 좀 불쌍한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음, 네. 네, 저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우리 모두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에 나가면 쓴소리를 다 듣습니다. 몰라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알고 있지만 그렇게 잘 안 되는 것이죠. 내 자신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경쟁을 하기 싫어도 경쟁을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세상이라는 것이죠. 믿음과 신념을 가지고 잘 살려고 애를 써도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는 것이 바로 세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힘이 들죠. 그래서 끊임없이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끊임없이 상처를 받습니다. 그래서 진짜 위로가 필요합니다. 격려가 필요하고 힘이 나는 말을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어디에서 그 위로를 받고, 어디에서 격려를 받고, 어디에서 힘이 나는 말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어디에서 들어야 하는 것이겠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이곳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 위로와 격려 그리고 힘이 나는 말을 들어야 할 줄 압니다. 만약 이곳에서 위로와 격려, 힘이 나는 말을 듣지 못한다면 그 어디에서 들을 수 있겠습니까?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곳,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과 함께 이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한 몸이 되었고 지체가 되어 있는 이 신앙 공동체, 이 안에서 위로와 격려와 힘이 나는 말을 듣지 못한다면 우리는 과연 어디에서 위로를 받을 수 있겠느냐는 것이죠. 만약 이곳에서 혹 더 문제가 생기고, 이곳에서 더 상처를 받고, 이곳에서 더 힘들어진다면 우리는 과연 어느 곳에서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아야 하는 것이겠습니까? 사랑하는 밀알교회 성도 여러분, 이곳이 위로가 있고 격려가 있고 힘이 되는 말이 넘치는 곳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그런데 한 가지 질문이 생기죠. 다른 사람들도 힘들겠지만 역시 나도 힘듭니다. 나도 힘든데 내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위로하겠습니까? 전 여유가 없습니다. 무슨 힘으로 날마다 다른 사람을 위로합니까? 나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맞죠? 맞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준비된 것이 있죠. 무엇인가 하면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위로. 예, 하나님의 위로죠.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그것을 설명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도저히 누군가를 위로할 처지가 아닌 사람이 위로를 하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한없이 위로를 받아도 현찮을 그러한 사람들이 오히려 누군가를 위로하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가? 그 사람들이 누구인가? 바로 사도 바울과 그와 함께한 일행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들의 처지는 어떠한가? 에, 오늘 본문 말씀에서 뒤 두 절을 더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아, 그건 제가 읽겠습니다. 아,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라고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하죠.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그들의 처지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죽을 지경까지 갔다는 것이죠. 살 수 있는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극한 상황까지 간 것입니다. 고난이 너무 심해서 정말 힘에 겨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우리가 잘 알고 많이 들었던 바울의 겪은 고생담이죠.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에 맞고 세 번 파선하고 배가 부서진 것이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여러분, 이 정도가 되면 본인이 위로를 받아야 됩니까? 위로를 해야 됩니까? 당연히 위로를 받아야 되죠. 이 정도가 되면 당연히 위로를 받아야 되죠. 매일매일 받아야 됩니다. 매일매일 받아도 부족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도 바울은 위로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떤 자들을 위로하는가? 환난을 당하고 있는 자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무슨 힘으로 위로하는가? 무슨 근거로 매일매일 위로를 받아도 현찮을 그가 오히려 환난 당하고 있는 자들을 위로하고 있는가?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오늘 본문 말씀 사 절과 오 절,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느니라. 아멘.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사도 바울 하나님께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위로를 엄청나게 받았다. 환난 중에 하나님의 위로를 넘치도록 받았다고 이야기했어. 그래서 그 위로의 힘으로 나와 함께 동일하게 환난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위로해 줄 수 있게 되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했습니다. 언제 경험했는가? 자신이 환난 당할 때에 살 소망이 없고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죽음의 지경에서 그는 하나님의 그 큰 위로를 받았다는 것이죠. 예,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자신이 경험한 위로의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본문 읽었던 절, 어, 몇 절 안 되죠? 어, 다섯 절, 삼 절부터 칠 절, 다섯 절 안에서 위로라는 말이 예, 열 번이에요. 열 번. 단어가 위로라는 단어가 열 번이 나오는데 예, 하나님께 받은 그 위로의 경험이 충만하여서 그것을 지금 계속해서 어, 이야기하고 어, 위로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 오 절 말씀에 보면 무엇이라고 하면 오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느니라. 자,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넘친 것을 영어 엔아이브이 버전으로 보면 그냥 플로우예요. 플로우, 넘치다. 아, 그런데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여기서 넘치는도는 엔아이브이 버전을 보면 오버플로우입니다. 오버플로우. 아, 고난이 넘쳤는데, 그냥 흘러 넘쳤는데 예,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받은 위로는 더 크게 오버플로우, 완전히 더 철철철 넘쳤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환난보다 더 큰 위로를 받았다. 우리의 삶의 속에서 고난이 넘치는데 하나님의 위로는 더더욱 넘친다라는 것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크면 클수록 더 큰 하나님의 위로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은 고난이 크면 클수록 우리에게 더 큰 위로를 주시는 것일까요? 고난의 목적이 우리를 고생시키고자 하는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고난의 목적이 너 한번 고생 좀 해봐라, 너 한번 죽어봐라 하는 목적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가고자 하는 그러한 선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고난 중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크면 클수록 더 큰 위로를 해 주신다는 것이죠. 왜 더 큰 위로를 주십니까? 그 위로의 힘으로 고난을 이겨나가라고.
이겨나갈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위로가 필요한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 받은 위로의 힘을 가지고 위로해 주라고 하나님께서 늘 고난 가운데 위로를 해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유명한 빌리 그레엄 목사님이 계십니다. 성경 말씀을 요약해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우리를 위로하기 위하여 우리를 위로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위로자가 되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위로하신다라는 말씀으로 정리했죠. 그래서 위로의 역사는 마치 예, 릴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달리기 경주 릴레이를 하는 것 같죠. 하나님께 위로받은 자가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또 그 위로받은 자가 또 다른 사람을 위로하면서 이러한 사이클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교회가 그리고 온 세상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그 큰 위로로 가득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면 힘드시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 하나님의 위로가 있겠구나. 많이 힘드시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 많은 하나님의 위로가 있겠구나. 힘들면 힘들수록 더 큰 하나님의 위로가 있겠구나. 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 위로가 있기에 오늘, 오늘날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위로가 있었다면, 하나님의 위로를 받았다면 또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누군가를 위로해 주기를 원하시는구나. 아, 나의 위로가 필요한 누군가가 있구나. 여러분, 생각해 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어떤 곳에 하나님의 위로가 있겠습니까? 어느 곳에? 힘든 곳이죠. 문제가 있는 곳입니다. 상처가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서론에서 말씀드린 대로 힘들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고 상처를 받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무슨 이야기겠습니까? 하나님의 위로는 언제 어느 곳에서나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겠죠. 그러면 어떤 곳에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겠습니까? 많이 힘든 곳이죠. 많이 문제가 있고 많이 상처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위로가 더 크게 넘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칠 절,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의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 앎이라. 예, 무슨 말입니까? 고난 중에 있는 너희를 보면서 우리가 소망을 갖는 이유가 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고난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위로는 더 크게 너희에게 임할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 비록 고난 중에 있지만 우리가 소망을 확신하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고민스러운 문제거리가 있습니까? 혹 받은 상처가 있으십니까? 힘이 드신 일이 있나요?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더 큰 위로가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혹 가정이 문제가 있고 고민스럽고 힘들고 상처가 있다면 어, 그래도 소망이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곳에 오히려 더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소망이 있는 것이죠. 교회에 문제가 있습니까? 교회 안에서 상처가 아, 생겼습니까? 아, 그래도 소망이 있죠. 아, 왜냐하면 문제가 있으면 있을수록, 상처가 있으면 있을수록 하나님의 위로는 더 크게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소망인 것이죠. 어딜 가든 문제가 있고 어딜 가도 힘든 일이 있고 어딜 가도 상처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곳에 더 큰 은혜로, 더 큰 위로로 임해 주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먼저는 하나님께 위로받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께 위로를 공급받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먼저 사람에게 위로를 받으려고 하면 계속해서 허덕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위로가 마음에 그렇게 날마다 원하는 대로 깊이 들어오십니까? 여러분들의 간지러운 부분을 그렇게 잘 긁어주십니까? 조금 더 위로받고 싶고 이 사람에게 이런 얘기를 듣고 싶고 저 사람에게, 많은 사람에게 좀 충만하게 위로받고 싶지만 채워지지 않죠. 사람에게 향한 그 위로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로부터는 그 위로로 체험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께 위로를 먼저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떤 자에게 위로해 주시는가? 하나님은 어떤 자에게 위로를 주시는가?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자, 예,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자. 예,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까 읽었던 부분 더 이어지는데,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예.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사도 바울의 믿음의 고백이죠. 사도 바울은 늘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그 힘든 정도가 이젠 지나친, 도가 지나친 것이죠. 죽을 지경까지 온 것입니다. 사형 선고 받은 것처럼 아무런 살소망, 살소망이 없는 그러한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까지 이르는 겁니다. 그래도 그는 여전히 고백하죠. 아, 하나님께서 나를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더 힘써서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뜻이구나. 그리고 하나님을 더 붙잡고 의지했다는 것이죠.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위로는 임합니다. 충만하게 임합니다. 그동안 임했던 그 위로보다 더 크게 임하는 것이죠. 그것들을 사도 바울은 경험하는 겁니다. 그 위로를 받고 그 힘으로 고난을 이겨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주변을 살펴보아 자신의 형편을 보아서는 위로할 형편이 아니지만 이미도 받은 위로의 힘이 있기에 넉넉히 위로하며 사는 것이죠. 이어지는 말씀이 이렇습니다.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건짐을 받은 거예요. 위로를 받은 거예요. 과거에. 그러니 지금도 건져주실 것을 믿는 것이죠. 앞으로도 건져주실 것을 믿고 그렇게 자신 있게 선포하고 나간다는 것이죠. 그것이 위로의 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힘들면 힘들수록 더 매달려야 되죠. 원망과 불평과 좌절과 포기, 낙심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그럴수록 더 하나님께 매달려야 되죠. 그래야 하나님께서 받은 그 고난보다 더 큰 몇 배의 큰 위로를 부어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식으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실 겁니다. 사람을 통해서 따뜻한 말 한마디, 따뜻한 선물 하나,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시기도 할 것이고요. 사건을 통해서 그렇게 막혔던 사건이 하나둘 풀리는 그 은혜를 통해서 위로해 주시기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능력의 성령님께서 따뜻하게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임하셔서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귓가에 음성을 들려주시면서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위로를 사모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힘들면 힘들수록 더 하나님께 매달리는 자, 그 자에게 예비된 하나님의 위로가 있는 줄 믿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린 거예요. 평소에도 매달렸지만, 힘들 때도 매달렸지만, 도저히 힘들어서 다 포기할 상황에서도 더 매달린 겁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하시는구나. 생각을, 방향을 잘 잡고 또 의지했더니 받는 위로가 크다는 것이죠. 그 형편에서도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는 힘을 그는 거기서 공급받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 아, 다윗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 위로를 많이 받은 자입니다. 아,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께 위로를 엄청나게 많이 받은 다윗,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그만큼 힘들었다는 얘기죠. 그만큼 가지고 있던 문제가 많았다는 것이고, 그만큼 받았던 상처가 많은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한, 시편을 한 장 한 장 넘겨가면서 한번 보세요. 다윗이 얼마나 많은 문제 가운데에서 얼마나 많은 적들에게 받은 상처들, 가장 가까운 어, 뭐 동료들, 그리고 친구들, 그리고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에게까지 배신당하는 그러한 상처로 얼룩진 인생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죠. 그리고 다윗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합니다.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너무나도 사랑하여서 그 말씀 가운데 날마다 붙잡혀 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하지요. 시편 백십구 편 사십칠 절에서 오십 절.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라.
이 말씀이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여러분, 특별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사모하셔야 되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읽어내야 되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를 좀 캐치해내야 되죠. 말씀을 통해서 나를 향한 그 계획과 그 섭리, 나를 향한 그 뜨거운 사랑, 인도하심, 그것을 알아내야 되죠. 그럴 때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위로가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말씀 앞에 서는 자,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십니다. 고난이 크면 클수록 더 큰 위로를 해 주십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이죠. 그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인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위로가 필요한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예, 교회에서 가장 위로가 필요한 사람은 저예요. 아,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제가 가장 힘들기 때문에, 상처가 많기 때문에. 예, 물론 있겠죠. 아, 그러나 그것보다도 어, 이 목사라는 위치는 여러분들에게 위로를 많이 해줘야 될 위, 위치인 거예요. 아, 모든 사람이 다 위로를 해줘야 될 위치입니다. 아, 무슨 힘으로 날마다 위로해 주겠습니까? 저도 저 나름대로 힘든 것이 있고 상처가 있고 또 고민이 있고 문제가 있는데 어, 이 많은 사람들을 날마다 어떻게 위로를 해줄 수 있겠냐는 것이죠. 어디서부터 그 힘이 나오는가, 아, 가능하냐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은 가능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왜요? 예, 하나님부터 위로가 있기 때문에, 준비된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 때문에 예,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무릎 꿇고 힘들면 힘들수록, 상처가 되면 상처가 될수록 더 하나님을 붙잡고 매달리는 가운데 거기서부터 오는 위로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위로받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내가 내 삶을 해석하고 내 나름대로 그것들을 단정지어서 낙심하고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고 요구하신 것, 그 의도가 무엇인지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음성을 말씀을 통해서 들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 힘을 공급받고 공급받고 주변을 돌아보아 우리 모두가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 서로서로 그 위로를 나눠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찬송가 삼백 장, 내 맘에 낙심될 때에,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누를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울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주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하고 눈물이 흘릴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문제가 많으신가요? 상처가 많으신가요? 힘드신가요? 그래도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그곳에 더 넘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크면 클수록 더 하나님의 준비된 은혜는 더 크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모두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위로를 받으시고 그 힘으로 서로를 돌아보아 위로하고 또 격려하시고 힘이 되는 말로 일으켜 세워주심으로 바로 이것이 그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는, 서로서로 위로하는 그 위로가 넘치는 귀한 복된 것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